Hi hi. Hi hi. Hi hi. Hi hi. Hi hi. 아, 벌써 수시하고 있어요? 벌써 이제 수시하고 있어요? 백신 맞았어요? 백신을 맞고 나서는 바로 증상이 오지 않는다는 거 명심 또 명심. 타이레놀을 4시간에 한 번씩 꼭 먹어주고 하루 정도는 푹 쉴 것. 또 명심 또 명심. 얼굴이 좀 부었어요? 여러분? 아니에요. 저 지금 맨정신이에요, 여러분. 저 맨정신입니다. 저 여러분 술 먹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 에어리어 인스타가, 이 에어리어가 저희 회사거든요? 에어리어 인스타에 스케줄러가 떴어요. 어떤 스케줄러냐? 바로 앨범과 싱글, 아니에요. 저 술 안 먹었습니다. 술 안 먹었습니다, 여러분. 저 음료수 먹고 있어요. 저 음료수 먹고 있어요. 제가 요즘 꽂힌 음료수, 렌티 제로. 아니, 진짜 레알. 레알. 레알 맨정신. 에어리어 인스타가 있는데 거기에 스케줄이 떴는데 거기에 선공개 곡과 그리고 앨범의 그 날짜들이 이렇게 물음표처럼 있단 말이에요. 아, 뒷광고 아닙니다, 여러분. 뒷광고 아니에요. 전 어떠한 돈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 저는요, 하나를 꽂히면 계속 먹거든요. 그래서 어떤 날은 여러분 데자와 아세요? 데자와? 밀크티 아세요? 그거 꽂혔을 때는 진짜 그거를 작업실에다 한 박스를 쌓아놓고 먹은 적도 있고, 토레타 아세요? 어떤 사람은 토맛이 난다고 해서 토레타라고 하는데 그 토레타에 또 꽂혀가지고 또 한 박스를 먹은 적이 있었어요.
근데 오늘은 요즘에는 이거. 근데 평생은 못 먹어요. 그 잠깐의 시기가 있어요. 소래눈까지는 못 갔어요. 소래눈은 진짜 못 먹겠더라고. 여튼 그래서 에어리어가 저희 회사 이름인데요. 그룹 이름이 보스로 있는 회사입니다. 근데 거기 이제 스케줄이 떴는데 그 선 앨범의 그 날짜와 앨범 안에 나온 그 선 공개곡이라고 하죠. 그 싱글로 나오는 곡의 날짜가 떴는데 그게 아니 진짜 광고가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 광고가 아니라니까? 여튼 그래서 제가 곡이 나온다는 사실 알겠죠? 앞머리요? 앞머리가 눈에 <laughs> 찌르긴 하는데 계속 이렇게 앞머리 이렇게 내려주시더라고요. 이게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여튼 그래서 제가 앨범이 아니고 선 공개 싱글이 이제 곧 나와요. 여러분! 제가 지금 뭐 찍고 왔을까요? 제가 왜 풀메일까요? 작업실인데 왜 풀메일까요? 그래가지고 지금 마침 믹싱 마스터링, 그 선공개 곡에 대한 믹싱 마스터링이 왔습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 같이 들어볼까요? 아니면은 혼자 들어볼까요? 피처링? 피처링? 제가 진짜 여러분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아니 저 술 안 먹었습니다. 지금. 제가 잠깐 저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 제가 좋았어. 제가 조금 스포를 해볼까요? 잠시만요. 이거 어떻게, 고정 댓글 어떻게 달지? 들려요?
자, 잠깐만요. 일단은 이 스포하는 이거를요, 그냥 저 혼자 하는 거거든요? 이것까지 허락받을 필요 없잖아요. 내 건데. 그쵸, 여러분? 오씨, 잠깐만, 잠깐만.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때요? 느낌 어때요? 아니, verse, hook은 조금만, 아니, hook이, verse 정도는 한 며칠 뒤에, 스포 해볼게요. 제가 그거 뭐지? 자신감을 가지고. 방금 루비 목소리 같았다고요? <laughs> 아니, 음을 듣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첫 음부터 찢음, 이거를 어떻게 하지? 지금 area 들어왔어요? 강티 어떻게 하지? 강티 이런 거 못해요? 강티 하고 싶은데. 미란티 만들 area 나가주세요. Get out. 미란티 만들 생각 있나요? 미란티 파리. 제가 이번에 앨범 피지컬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피지컬을 강태 이거 진짜 어떻게 시키지? 잠시만. 차단 어떻게 해요? 차단. 라이브 방송에서 삭제하면 되나? 광태구나. 제가 이번에 피지컬도 만들려고 예쁘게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멋있게. MD를 어떻게 하면 좀 독특하고 뭔가 미란이스럽게 만들 수 있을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게 옷이 될지 아니면 저의 앨범에 관한 뭔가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좀 여러분들이 좋아했으면 또 좋겠어가지고, 무슨 느낌인지 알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좋아할까 이거에 대해서 좀 생각하고 있어요. 굿즈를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신다면은, 근데 막 이걸로 뭔가를 하려는 거는 아니고 그냥 그 앨범을 내고 굿즈를 꼭 내보고 싶다는 마음이 항상 있었어가지고 그 이번 앨범 느낌에 알맞는 뭔가 독특한 뭔가를 하나를 만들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실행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예쁘게 어쨌든 나와야 되니까. 그 스포를 몇 개 더 해볼까요? 이거 그냥 내 마음인데 잠깐만요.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우리 저를 항상 생각해주는 그 우리 팬들이 그 보내주시는 메시지 같은 거를 사실 제가 되게 많이 봐요. 많이 보고 응원도 많이 받고 되게 뭐라 해야지 따뜻함도 진짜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우리 팬들을 위해서 내가 뭘 해줄 수 있을까 하다가 진짜 제 솔직한 마음을 담은 그런 마음을 담은 좀 곡 트랙이 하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마지막 바로 앞에 있는 그 곡인데 그거를 꼭 들려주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한번 좀 앞에 들려드릴까요? 에어리어 나가라니까. 응, 나가 빨리. 그게 어딨지? 잠시만. 아, 이게 여러분 그거 알죠? 약간 과제할 때도 최종, 진짜 최종, 진짜 레알 마지막, 아니 아니 찐 마지막, 아 진짜 레알, <laughs> 레알 마드리드, 레알 모든 것 걸고 마지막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그런 상태여가지고 잠깐만, 잠깐만 나 혼자 한 번만 들어볼게. 아, 이거 아니다.
아, 이거 너무 옛날 건데? 기다려봐봐요. 제가 찾아올게요. 여기 있다. 다 들려요? 됐다. 찾았어. 여러분을 위해서 뭔가 진짜 제 진짜 속마음을 담은 곡이었어요. 약간 이런 무드인데 뭔가 그냥 되게 솔직하게 그 마음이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생각이 어쨌든 많이 났다는 거? 제가 다음에 더 가까워지면은 그냥 배째라 하고 싹 다 스포를 해볼게요. 알겠죠? 지금은 조금 머니까 무슨 말인지 알죠? 오케이. 자, 이제 질문을 받아볼게요. 쇼미텐 봤냐고요? 저 쇼미텐 봤죠. 저희 그 비오 알죠? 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펄. 약간 이런 간지 아닌가요? 밤하늘의 펄 이런 간지 아닌가요? <laughs> Better than your Louis Vuitton. 쇼미텐에 그 신스 언니가 제 유튜브에 보면은 신스 언니가 옛날에 같이 신스 언니랑 인터뷰한 영상이 있어요. 그때 이제 진동으로 출연해 주셨는데요. 그때 이제 그 진동으로 출연해줬을 때 언니도 막, 아, 우리 같이 잘 되자 막 이런 얘기를 했었었는데 그 언니가 너무 잘 돼가지고 너무 너무너무 좋죠. 근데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 본선까지 가가지고 진짜 계속 쫄지 말라고 전화는 하고 있는데 사실 그게 쉽지 않다는 거를 누구보다 잘 아니까. 그쵸? 언니 너무 잘했죠. 그래갖고 제가 이제 제가 신스 언니 유튜브 채널에 진동으로 출연하겠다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도 많이 보러 와주세요. 데이지 리믹스 나오나요? 데이지 리믹스 나옵니다. 과연 참여진은 누구일 것인가? 과연 참여진이 누구일 것인가? 여러분들 아주 그러니까 그 맨날 같은 제 목소리랑 제 목소리로 막 이렇게 주로 이루어진 데이지를 듣다가 그 리믹스 버전을 듣고 나니까 와, 뭔가 더 새롭고 뭔가 더 다른 느낌이었어, 되게. 그래서 여러분들도 좋아할 것 같은데. 과연 누구일 것인가? <laughs> 과연 누구일 것인가? 과연 누구일 것인가? 아, 여러분들 이제 추측을 하고 계시는데요. 과연 이게 맞을 것인가? 그 뭐지? 언니 롤 또 안 해주시나요? 언니랑 하려고 작년 라이브부터 연습했어요. 저도 <laughs> 여러분 롤을 연습했습니다. 저 원래 아이언이었는데요. 브론즈가 됐어요. 그래서 사실은 저번에 싱글이래. 아, 지금 머릿속에 온통 뭐 음원밖에 없어서 그 싱글이 아니라 실버 그 승급전을 갔는데 거기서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다시 브론즈긴 하지만 그래도 브론즈 1위라는 거. 이번에 저 유튜브 이제 노래 내면서 유튜브도 활성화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보고 싶은 거 있으면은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제가 여러분이 보고 싶은 거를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롤도 된다면은 또 같이 하면 너무 좋죠. 저의 이 발전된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싶고요. 그 레오나로서 바로 다가가서 이제 궁을 박는 그런 모습까지 보여주고 싶거든요. 언니 화장품 궁금하다고요? 이 화장품은요? 그 메이크업 선생님이 해주신 거라서 저는 잘 몰라요. 저는 잘 모르고 그 인스타에 올라오는 사진들은 대부분 이제 뭐 뮤비 촬영장이나 뭐 방송 촬영하는 거 아니면은 그건 제가 하는 건데 사실 뭐가 없어요. 제가 그걸 잘 몰라요. 메이크업을 잘 몰라가지고. 그것도 올려줘요? 화장법? 뭐가 없는데? 뭐가 없는데 이것도 유튜브에 올려줘요? 뭐가 진짜 없긴 한데. 아, 화장품 말고 그거 화장법. 뭐가 진짜 잘 없긴 한데. 일본어 말해주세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쿠조! 이쿠조! 약간 요즘 이누야샤 봐가지고. 요즘 이누야샤랑 비스타즈 보고 있거든요. 아이시테루 다이스키데스. 굴저팀 분들이랑 요즘 어때요? 연락하세요? 연락하죠, 계속. 근데 막 이제 각자 생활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그냥 작업하다가 좋은 거 나오면은 또 따로 연락하고 이런 것 같아요. 아, 이누야샤를 이제 봤어, 나도. 이누야샤를 항상 보려고 하다가 뭔가 진짜 보고 싶은 거는 은근히 손 안 가는 거 알아요? 그래갖고 나중에 진짜 최후에 봐야겠다 약간 이런 마음으로 봐가지고 이제 보고 있어요. 아, 스우파 당연히 봤, 진짜 그 말해 뭐해 진짜. 스우파에서 여러분 우리 최 얘기하는 시간. 최애 누구예요? 저는 최애 그 뭐지? 아, 말해도 되나? 리정님. 리정님 좋아해요. 헉!
헉! 저 리정님도 너무 좋아하고, 사실은 그 홀리뱅의 허니제이 언니가 저 파트타임 때 같이 해주셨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막 좀 부끄러워하고 잘 모르고 부족할 때도 허니제이 언니가 막 미란이 잘한다고 잘했다고 하면서 막 알려주시고 이 동작에 이런 거 있으면 진짜 멋있겠다 이런 얘기도 해주고, 그래서 저 그때 진짜 너무 감사하고, 제가 사실 허니제이 언니를 어떻게 맨 처음 알았냐면은 그 박재범 오빠의 요트 그 보면은 댄서분들만, 여자 댄서분들만 나오는 퍼포먼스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때문에 제가 커버를 한 적도 있어요. 그걸 레슨도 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제가 그때부터 알았는데 딱 보고 이제 허니제이 언니 보고 혹시 그 박재범 오빠 그 퍼포먼스 영상 나온 그 허니제이 언니 아니세요? 이랬는데 언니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파트타임 영상 다시 가봐요. 뒤에 보면 허니제이 언니랑 홀리뱅 언니들 있다니까요. 레알. 레알. 여러분 가서 여러분 파트타임 가서 아, 소리, 아, 이제 됐다. 제가 ASMR 하다가 ASMR, ASMR, ASMR. <laughs> 아, 제가 잘못 눌러가지고 음소거 눌렀대요. 저 이번에 뮤비도 많이 찍어요. 많이? 많이라기보다, 두 개? 두 개 찍는 것 같아요. 두 개. 두 개 찍고, 유튜브도 좀 많이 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왜 문제가 많아요? 저는 문제가 있을 수 있죠. 그 피해는 안 줄게요. 자, 마지막 질문을 하고 저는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곱창을 먹으려 가려고요. 오늘 그 멋있게 찍으려고 좀 밥을 안 먹었더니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LA 음원, LA 음원을 내고 싶었는데, 이번에 더 좀 곡들이 많았어가지고 이거를 추리다가 그냥 좀 더 완성도 있는 곡을 넣고 싶어가지고 LA 곡을 안 넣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만약에 그거 원하면 제가 어떻게든 내볼게요. 어때요? 아, 규정이 오빠가 들어왔네요. 저는 이제 가볼게요. <laughs> 저 또 올게요. 제가 다음에 올 때는 스포 여러 개 하러 올 테니까 그때 많이 와서 스포한 거 듣고 가요. 알았죠? 그리고 저는 곱창 먹으러 갈 건데 여러분도 맛있는 밥 먹고 오늘도 수고했고 화이팅하고 밥 잘 먹고 감기 걸리지 말고 알았죠? 여러분 항상 다이스키 알죠? 또 올게요. 안녕. 안녕. 헝.